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인천공항 이 터미널, 인천공항 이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항철도를 이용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erminal two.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erminal two. The last stop of this train. You may exit on the right. Please make sure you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인천공항 이 터미널, 인천공항 이 터미널역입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번 역에서 모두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